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갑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이동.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겠는데요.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업, 작업, 끝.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곳에는 착지할 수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좋아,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인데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거긴 작업 시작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바탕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작업 끝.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어우야, 다 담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어우야, 다 담벼!
예, 대장님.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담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아군이
준비
시행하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이동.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이동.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거긴 못 있는데요.
골리앗 가도.